저희 남편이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원래 간 그거를 받고 있었어요. 관리를. 근데 계속 3개월마다 받고 있었는데 3개월째 다시 병원에 갔는데 갑자기 그 6개월 이제 뭐 밖에 못 사신다, 뭐 수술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남편이 이제 보면은 환자들은 병원에서 먹으라는 약만 먹잖아요. 먹으라는 거 먹고 안 드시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어느 날 저녁에 작심을 하고 어차피 당신 6개월밖에 못 살고 죽는다더라. 그러니까 한번 먹어나 보고 가족의 원을 들여줘라. 이렇게 해가지고 먹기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했는데 한 계속 그 병원에서 그 진단을 받고부터 얼마나 이제 한 달 안에 거의 8kg가 빠지고 정말 몸에는 비지박 같이 딱딱한 게, 그러니까 피가 탁해서 생기는 거라더라고요, 병원에서요. 딱딱한 거 뭐 이렇게 있잖아요. 몸에 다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막 딱딱한 비지박 같은 게 이렇게 막 툭툭 튀어나와요, 몸에. 그 정도로 이제 생기고 15kg 정도도 운전을 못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는 화장실 가서 그 뭐죠? 전립선 때문에 들어가면 한 20분 동안 전립선 약을 먹어도 안 돼요. 20분 동안 소리 지르시고 비용은 뭐 말도 못하고 아주 휴지를 갖고 다녔어요, 진짜로. 예, 그 정도로 했었어요. 그래서 먹기 시작해갖고 한 2달 반 정도 계속 사람이 좋아지는 거예요. 힘들고 그런데 좋아져서 2달 반 정도 먹고 이제 병원을 갔죠. 병원을 갔는데 수원에 빈센트 병원이 있어요. 거기를 매일 주치의사가 있어 이렇게 받고 이랬었는데 거기 가서 검사를 해보니까 그 의사가 고개를 끼우떡끼우떡하면서 너무 좋아졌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상하다. 무슨 이런 일이 있을까. 그래서 수술을 해도 좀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 남편 보고 갈 때 저는 확신했기 때문에 이 금충초를 먹는다고 얘기를 하지 마라. 의사들이 싫어하니까. 그래서 그걸 얘기를 안 했어요. 안 하고 그냥 저희들이 가족끼리 한번 의논해서 뭐 다시 오겠다 이렇게 하고 오셔가지고 계속 이거를 아침에 이제 그 티스푼으로 한 스푼 따뜻한 물로 드시고, 저희는 이제 간이 나쁘니까 술로는 안 드셨어요. 드시고 저녁에도 티스푼 한 스푼 드시고 낮에는 이제 큰 스대 물통 있죠. 보온 물통에다가 차를 끓여서 물을 아예 하루 종일 1.8리터는 그걸로만 먹고 살았어요. 물을 아예 그냥 맹물은 안 드시고 그렇게 했는데 10월 계속 좋아졌어요. 10월 한 24일, 10개월, 11개월 24일 정도 됐나?
그때쯤 이제 병원을 갔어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뭐 전립선도 없어지고 비염도 그 비염도 거의 다 없어져 버리고, 그래서 병원을 가서 진찰을 해보니까 암세포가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예, 암세포가 없어졌다 해서 정말 너무 그렇게 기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제 목사님이 그래도 모르니까 큰 병원 한번 가봐라. 그래서 서울대학 병원을 얘기를 해서 바로 진찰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예, 갔더니 거기에서 암세포가 없다고 했고, 지금까지 이제 2년이 됐는데 암세포가 이제 이렇게 계속 지금 관리를 받고 있어요. 그래도 모르니까 다니니까 아무 이상 없고, 지금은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뭐 저희가 고물상을 하는데 막일도 다 하시고 정상적으로 제2의 인생을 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에 가족의 체험자이기 때문에 정말 누구한테라도 강력한 메시지가 저는 나와요. 나오기 때문에 이 제품이라면은 정말 나같이 가족의 시한부 인생을 받았을 때 그 슬픔을 저는 누구보다 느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거는 모든 사람한테 알려야 되겠다. 그래서 그 자신을 가지고 제가 이제 그 전에 하던 걸 정말 한 13일 만에 결정을 하고 딱 접고 이 사업을 하게 됐어요. 이 사업을 하다.